자, 오늘은 룩소 호텔 Corners Suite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부엌 시설이 되어 있고요. 저 밑에는 냉장고. 어우, 냉장고 텅 비었네. 쓸 수 있네. 티비가 이렇게 있고, 소파, couch 이렇게 있고, 왼쪽으로는 방이, 침실이 따로 있습니다. Queen size. King인가? King 같네요, king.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고, 세면대 두 개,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그리고 욕조가 이렇게 있고, 조금 작지만 그래도 욕조가 있다는 사실. 그리고 샤워부스. 이 방은 comp로 왔는데요. Compliment로 왔는데 하루에 삼십 불을 더 주고 방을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랬더니 꽤 괜찮네요. 삼십 불 더 쓰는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 엠지엠 리조트 카드를 renew를 해야 돼요. 그리고 food credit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renew를 하고. Hello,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Can you uh, change my card?
Yes.
Also, can you double check that do I have any food credit?
Okay. You have uh, fifty dollars food and, and beverage credit.
Okay.
And then I uploaded your fifteen dollar free play on here for you, okay?
Okay.
You're all set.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Enjoy.
자, 이렇게 해서 오십 불어치 food랑 beverage를 마실 수 있는 크레딧을 받았고요. 십오 불어치 게임할 수 있는 크레딧도 받았습니다. 아, 여기 밑에 내려가는 거구나. 오케이. 네, 확실히 인테리어는 이쁘네요, 룩소가. Good morning. Yes, ma'am. Can I pay with my room? Yes, I do. So I have a fifty dollars of food credit on my card, so it's gonna be charged with the food credit, right? So, yeah. Uh, six two two four. Sure. This is fine. Thank you. Good morning.
I have your receipt. How are you today?
Good.
Follow me this way. You will be on the movies.
<laughs>
Right over here, sir.
This is great. Thank you.
Okay, and you're gonna go that way.
All right. Thank you. 자, 음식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도넛 있어, 도넛. 역시. 아, 작은 도넛이네. 프렌치 토스트.
Brisket이랑 치킨 스테이크, 소세지, 그리고 이쪽은 오믈렛 스테이크, 각종 빵들 이렇게 있고, 이십구 불 구십오, 삼십 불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우와, 페퍼로니 빵이네. 와, 피자빵이야, 피자빵. 그리고 소세지, 바도 있고, 나가 있는데 여기는 바가 있어서 뭐 아침부터 칵테일 마시는 사람이 있고, 여기 이제 각종 음료수, 여기 가운데는 이제 cold 메뉴예요. 샐러드, 롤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아이스크림, 시리얼, 그리고 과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굉장히 뭐랄까 삼십 불, 삼십 불 치고는 글쎄, 음, 내 돈 주고 오기 조금 아깝다는 그런 생각? <laughs> 그나마 food credit이 있으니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음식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ike jalapeno?
Yes, sir.
Yes, sir.
Everything's on it.
All right. Where are you from?
I'm from Texas.
What?
Texas.
I don't know. What?
Texas.
Texas?
Yeah.
All right. Texas. You need cheese on it?
Yes.
Huh?
What kind of cheese do you have?
Cheddar cheese.
Cheddar's good.
Good?
Yes, sir.
All right. Can I get your plate?
Yes, sir.
Okay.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Thank you. 자, 이제 아침을 가져왔습니다. 아, 되게 배고프네. 이제 아침 아홉 시 십 분. 텍사스 시간은 아침 열한 시 십 분. 제가 보통 아점을 열한 시 반에 먹는데 <laughs> 딱 지금 먹는 시간이 됐어요. 자, 이렇게 오믈렛이랑 베이컨이랑 소시지랑 베이컨하고 소시지 그리고 빵 이렇게 왔습니다.
음, 정말 맛있네요. 오믈렛 굽는 아저씨가 굉장히 성격이 밝으세요. <laughs> 아, 이 가격이 지금 이십구 불이니까 그 아침 식사가 그렇게 따지면 코스모폴리탄 아침 식사 가격이 괜찮은 거예요. 그 위키드 스푼이. 하지만 위키드 스푼 가면 내가 돈을 내야 된다는 것, 여기는 오늘은 아, food credit으로 공짜로, 공짜로 먹는다는 것. <laughs> 그게 차이죠. 이십육 불 구십구에 tax가 이 불 이십육, 그리고 제가 팁을 오 불 줬거든요. 그래서 room charge로 지금 삼십사 불 냈는데 오십 불 써야 되니까 십육 불 더 써야 되는 거네. 팁이 그 food 크, 팁이 food credit으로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 이십 불 더 쓸 수 있다는 거네. 확실히 작년보다는 먹는 양이 좀 줄은 것 같아요. <laughs> 벌써 배불러. 내린 커피가 아니고 멀트 커피. 보통 식당에 나오는 그런 커피인데도 불구하고 제 입맛은 괜찮아요. 워낙 싸구려 입맛이라서. <laughs> 라스베가스는 마스크 쓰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뭐 하긴 뭐 텍사스도 좀 그러긴 해요. 근데 일하시는 분들도 몇몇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다 쓰시고, 서빙하시는 분 몇몇 말고는 거의 다 마스크를 안 쓰고 있네요. 어, 벌써 배불러. 어떡하지? 가서 좀만 더 뭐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고. <laughs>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 자, 좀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each.
아, yeah, please. And can I have a Yeah, uh, is that turkey?
Turkey.
No, turkey's fine. 이거 빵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몇 개 가져가 보고. Vegetable soup이 있길래 soup을 가져와 봤어요. Vegetable soup은 미스트 셋. 예전에 데니스 안에 갔을 때는 데니스 vegetable soup이 참 맛있어요. 그 vegetable soup을 받아갖고 이렇게 크래커를 부셔 나온 다음에 타바스코 소스를 뿌려갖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섞으면 약간 꿀꿀이죽 비슷하게 되거든요. 보기는 별론데 아, 맛은 괜찮아요. 이 집 vegetable soup 맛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괜찮네요. 역시 vegetable soup는 이렇게 먹어야 돼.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밥을 좀 가져와 봐요. 어, 맛없다 이거. 어, 완전 버터에 <laughs> 비벼놓은 거. 어우, 못 먹겠다 이거는. 제 입맛에 안 맞네요. 그리고 옆에 있던 meatball. Meatball 뭐 음, 먹을만해요. 근데 밥은 영 아니다 이거는. 와, 아, 무슨 맛을 먹지 저 밥은? 아무 기대감 없는 <laughs> 이 롤. 그냥 그래요. 이번에 또 all you can eat 스시 가서 맛있게 먹어야죠. 소세지. 음, 소세지 맛있네. 소시지가 세 종류라서 아저씨가 하나씩 다 줬는데 식감이 좀 다른 거 말고는 뭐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미국 소시지 뭐 짜기만 하고 그렇지 뭐. 샐러드 먹을만 하네. <laughs> 그나마 첫 번째 먹었던 소시지가 좀 낫다. 이게 식감이 가장 쫀득쫀득하고요. 좀 덜 짜요. 아, 배불러. 아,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이제 미국 음식은 <laughs> 많이 못 먹겠네요. 아, 너무 질려버렸어. 몇 입 먹고 나서. 룩소 더 버페는 어, 가격이 이십칠 불 플러스 tax 한 삼십 불 정도의 가격인데, 코스모폴리탄의 위키드 스푼에 비하면은 음식 수준이 그렇게 좋진 않고요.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 호텔을 묵고 있으면서 food credit을 쓸 수 있으면은 괜찮은 옵션이라는 거. 일단 오늘 저는 어, 호텔에서 일을 좀 해야 돼서 여기서 이제 오늘 한 끼 먹고 이제 사실은 거의 오늘 밤 늦게까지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한 끼를 때우고 내일은 또 다른 식당으로 한번 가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Welcome to T A K, a super fun place. Like and subscribe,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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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